예, 안녕하세요. 양천 창업지원센터의 센터장 이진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정식 명칭은 양천 창업지원센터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 10월 1일부터 이제 이쪽 센터장으로 이제 근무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서울 창업카페 양천 신정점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운영이 됐다가 올해 1월부터 이제 양천 창업지원센터로 명칭이 바뀌었는데, 위치는 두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신정 3동 이든채 아파트 상가 1층에 이제 일반적으로 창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창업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목동역 1번 출구에서 한 200m, 300m 정도 가시면은 거기 양천구 평생학습관이 있는데 거기 지하 1층에서는 그러니까 요식업 창업 및 카페 이런 쪽으로 이제 포커스가 되어 있는 창업시설이 이제 양천구청에서 위수탁을 받아서 양천구청 예산으로 100% 운영이 되다 보니까 1차적으로는 이제 양천 구민들을 위해서 완전 이제 아무것도 창업을 모르시거나 아니면 창업에 대한
고요.
음,
꿈은 있는데 뭔가 좀 더 내가 발전을 시켜 나가고 싶다.
음,
좀 더 지식을 습득하고 아니면은 내가 좀 공유 오피스처럼 공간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을 위한 예비 창업자와 초기 창업자를 위한
음,
거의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설이라고 대부분의
음.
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다 작게 시작을 하세요.
네.
아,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그리고 대부분들 아시겠지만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자면은 하버드 대학교 기숙사에서 사실
음, 음,
그렇죠.
학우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이제 친구들 이제 정보를 좀 얻고 싶어가지고 하다가 그게 어떻게 보면 진짜 엄청 큰 비즈니스로 발전을 한 케이스고, 그렇게 기존에 하던 것들 중에서 이제 양천 구민들의 호응도가 좋거나 아니면 인기가 좋은 프로그램들은 그 연속성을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네. 맞아, 맞아요.
그래서 아까 진행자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바리스타 과정이라든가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존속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근데 이제 사전 이제 이렇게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그동안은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2급만 진행을 했는데 저희가 강사님하고 지금 협의 중인 거는 연말 정도에는 한번 1급을 한번 해보자.
어,
그래가지고 그것도 좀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게 센터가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씩 이렇게
음,
네.
분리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무래도 여기가 창업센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일단 incubating 센터, 그러니까 목동역 1번 출구 앞에 있는 센터에서는 요식업 창업반, 그리고 양천구에 되게 여성분들은 대부분 다 아시더라고요.
네, 네, 음,
파티세리 소나라고 되게 유명한 빵집인데 거기 오너 셰프님께서 직접 강의를 해주시는 베이커리 창업반, 그리고 작년에 뭐 레시피 교육 이런 거 이제 원데이 클래스처럼
아, <laughs> 음,
네.
했다고 저희가 들어가지고 이제 그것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할 계획이고, 그리고 우리가 자격증이 있다고 뭐 카페 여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카페 창업반도 저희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쵸. 아. 음.
그러니까 incubating 센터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다변화가 됐죠.
음.
그리고 창업 실전적인 거를 좀 많이 가르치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신정 3동에 있는 이든치 아파트에 있는 양천 창업지원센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민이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양천구라는 그 자체가 특수성이 있는 게 이제 뭐 강서구라든지 뭐 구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구로 디지털 단지도 있고 뭐 마곡 쪽에 이제 마곡밸리도 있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창업이 활성화가 돼 있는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네트워킹 파티를 개최를 이제 하고 있는 이유는 일단 창업인들이 모이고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교류가 있어야지 그 안에서 시너지도 발생을 하고 사업적인 기회라는 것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다른 센터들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냥 특강 이렇게 하고 마는데, 저희는 특강뿐만이 아니고 참석자들끼리 서로 이렇게 자기소개도 하고 서로 교류도 할 수 있게 해가지고 특강 및 네트워킹 파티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요즘 또 유튜브 여기도 이제 마을 미디어를 하시지만 유튜버에 대한 관심이 많아가지고 유튜버 창업반도 저희가 지금 하고 있고, 이제 요즘에 또 웹소설이 또 엄청 크잖아요.
음. 그쵸. <gasps> 완전 뜨는 그거잖아요.
웹툰뿐만이 아니라. 웹소설 창업반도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스타트업에서 기본이 되는 내 사업계획서 쓰는 법, 그리고 내 브랜드를 어떻게 발전시켜야 되고, 창업 투자자들은 어떻게 만나서 미팅을 해야 되고, 그럼 창업 투자자를 만났을 적에 사업 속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피칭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기초 창업에 관한 과정들도 저희가 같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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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양 센터의 큰 차이점은 신정 3동에 있는 센터는 모든 프로그램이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플로리스트 반도 무료예요. 근데 incubating은 소정의 그 참여비를 받긴 한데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렇게 부담이 덜 해가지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